제발 제발.
의사장.
저가님이 쿨 돈. 아니 공주님.
<laughs> 나 봤을 것 같은데? 전 상관없어. 어차피 3명 썰었어. 어허, 심지어 잠깐 마이크가 심지어 흉내쟁이도 없구만. 옳다구나.
심각해요.
왜요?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이리 와봐요.
왜 심각해?
나 심각해. 빨리 빨리.
왜요? 배 나왔어요?
아,
똥 마려워요.
그건 좀 심각해.
직공이나 할까요 우리?
콜라님.
여민님 저도.
저가님 전 한탕입니다요.
아, 오케이, 확인.
네, 누가 자꾸 절 찾으시죠?
이거 썰고 저거 되나? 버튼 누를 수 있나?
이랑 똑같다던데요. 뭐지?
전판이 뭐였죠?
어?
아, 이게 투명하기 힘든데. 아, 예.
저가요님. 에? 한 명 죽었슈.
벌써요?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죽었대요. 한 명 죽었다.
중상.
전문업자인가? 투명, 투명, 투명. 오케이, 확인.
군대를 안 갔다 와서 총 쏘는 법을 모르는데.
예?
깜짝이야.
선생님.
예?
전문 있어요?
아니요, 저 아니요.
아니, 있다고.
아, 예.
조심하시라고.
군대 안 갔는데.
아하. 뭐야? 시체 발견 조심.
코비입니다. 시체가 지금 두 개가 나와서 일단 장의사를 찾는 와중에 신고를 했고요. 첫 번째 시체가 전기실에 몽몽님 있었고, 맥주님이 장의사를 찾으러 돌아다니시는 와중에 극저온 연구실에서 자니님과 함께 냥이 집사님의 시체를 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허, 혹시 장의사 하긴 했나요?
아니, 장의사 가고 있는데
아니요.
아, 가고 있는데.
예.
아.
그리고 몽몽님이 전기실에 죽어 계셨는데 그 아래 정비실에 콜라님이 미션하고 계셨. 엔진실에 기가자니님이랑 코비님이 직공하고 계셨습니다.
기가자니입니다.
아니, 전문이 시체인지 절 몰라요.
혹시 농장에서 내려가시지 않으셨나요? 어른님?
응이라고 불러주시죠.
농장에서 내려간 거 아니에요?
어른님이 썰었나?
뭐라고요? 다시 말해주세요.
확인을 해주세요. 농장에서 내려가신 게 아닌가요?
저 농장을 한 번도 안 갔었는데.
아, 아닌가요?
저게 보였다 하면은 코비님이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 약간 머리카락을 살짝 본 거여서 아닐 수도 있습니다.
색깔을 보셨나요?
아유, 색깔 근데 순간으로 지나간 거라서 정확하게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맥주님이 왼쪽에서 오셨고
아니 전문이 썬지는 몰라.
머리카락을 슬쩍 본 것 같지만 확실하지 않습니다.
전문이 썰었다 했다고요?
사실 저는 자님님도 조금 의심스러운 게 그 두 시체 근처에 다 계셨거든요. 물론 맥주님도 계셨지만.
아, 그렇기는 합니다.
예.
또 이제 머리카락이면 비니공주겠죠.
뭐야?
아, 저거는 잠깐 봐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맞아 맞아.
전문 썰었다 했다고?
맞아.
한번 확인해봐야 되겠다.
어이가 없네.
코비님 그건데.
어이가
없네.
안녕하세요.
저가요님이다.
예.
오늘도 멋있으시군요.
안녕하세요. 아, 불렀구나. 아, 이거 봤을 것 같은데. 아, 하필이면 CCTV 들어오냐. 아, 본 것 같은데. 아, 들킨 것 같다.
아, <laughs> 이거 맞네요. 어른님, 어떻게 된 일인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다른 시체다.
갑자기요?
함교에서 내려오셨는데 제가 전문을 밟았어요. 경크예요.
저는 지금 적재실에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제가 밟은 게 아니고 신고를 한 거라면 이렇게 확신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적재실에 있습니다만.
적재실 확인되나요? 링크?
아까 오른쪽에 3명 태어나긴 했던 것 같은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소생은
좀 잘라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확실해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실 옆에 있습니다. 공장 넘어가는
제가 왔을 때는 아무도 없었어요.
기가자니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아까 동선이 어른님이 수상해서 제가 그 함교 아래쪽 원래 통신실을 가고 있었는데 어른님께서 함교에서 나오시길래 제가 들어가서 시체가 있나 보려고 들어가는데 전문이 밟힌 겁니다.
예, 그럼 코비님 중립이네.
지금 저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 아닐까요, 오히려?
네, 전 달아볼게요.
밍밍님은 어떻게 죽으셨는지 아세요?
밍밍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못 봤습니다.
외로워.
아이고, 다행이다.
원래 인생은 외로운 거예요.
아니, 안 본 것 같아. 못 본 것 같아. CCTV 안 걸린 것 같아.
다들 얼른 혐오증 걸렸지.
다 달아도 되나 근데?
오, 도도새라서
전문이라고 하면
그 전문이라 하면 믿어줘야지. 맞네 맞네.
맞네.
코비님이 뭘까? 내가 봤을 때는 도도새 느낌인데. 어른님이 빨리 저거 다 풀어줘야 된다. 지금 푼 게 없어. 푼 게 저거 말 못하는 거밖에 없어서. 못 봤어, 못 봤어. 다행이다.
선생님, 호비님 중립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저가님 마이크 괜찮나요, 지금?
예. 아, 예, 괜찮습니다.
저 민감.
이번엔 공주가 귀여운 척할 거야.
네.
네.
모찌님.
아니, 사보 해준다. 해주나? 전기 좀 해줘. 나 투명 좀 쓰게.
어? 어? 여기 누구 내려가시지 않았나? 저가요.
하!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지?
개거 밟았대.
개거 밟았대.
개거 밟았대.
개거 밟았대.
개거 밟았대.
밟았대. 네, 마이크 나갔다.
개거 밟았대.
변명이라도 들어드립시다. 콜라입니다.
네.
변명이라도
마이크가 나가 있었네. 캐거를 밟았는데요, 제가?
뽑으신 거 아니고요?
연기다, 연기.
아니, 캐거 밟았어요.
어? 전문이 죽었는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들어가세요.
결도는 아니죠.
우리 전문업자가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아니, 맥주님 그거 맞아. 맥주님 저거 캐거 맞아요. 제가 밟은 거예요.
아.
꽃모님입니다. 아까 전문업 어른님이 전문업자가 아니라 근데 만약에 어른님이 전문업자가 아니라 어른님이 그냥 시체 전문업자 시체를 지나친 거라면
아니, 아까 어른님이 전문업자라고.
이렇게 된다고?
우리라서
공주입니다.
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생입니다.
공주입니다.
한번 킵하고 칼지가
공주님 말을 들어보죠.
고생입니다.
맥주님이 단 두 명에게 직공했어요. 단 두 명에게만. 그녀는 캐거가 맞아요.
캐거 맞아요. 캐거 맞아.
아, 그럼
도생입니다.
그러면 우리 킵하고 칼지기 씁시다.
여기 결도새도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이게 이렇게 된다고?
킵하고
안 달릴 것 같은데.
있을 수 있을 것
썰어라.
아니, 캐거 맞아요. 캐거 맞아.
No, no.
불안하긴 한데.
무슨 생각이시지?
근데 일부러 저렇게 당당한 척하기로
맞나?
너무 당당해서.
요즘 미시는 걸로 제가 연기 진로를 저기로 바꾸셨어요.
그러니까 좀 말이 씹히네.
제가 아는 칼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겹쳐서 얘기하지 마시고 발언권 살려주세요.
예.
아, 캐거 맞다니까.
콜라 물킵니다.
캐거 맞다고요. 어떡하지? 아, 한 명 더 달고 갈까? 더 데리고 갈까? 아니다, 나 반대쪽 가야 되겠다. <laughs> 반대쪽 가야지. 반대쪽 가야지. 그리고 불 꺼버려야지. 한 명이라도 더 데리고 간다. 이거 보내지 마. 네, 여기 지켜. 여기 오른쪽은 없는 것 같거든요, 지금. 한 명 더 데리고 가야겠다. 일단 불 사보 좀. 셔틀이구나. 셔틀인데 불을
님 옆. 어.
아, 또야. 아,
또야, 공주님.
아, 쿨 되나? 쿨 한 번 더 돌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신고하겠는데 요밍님이? 당의자 찾고 있나? 설마 설마 킬 쿨 됐다. 아, 잠깐, 투명 투명 한 번만 제발 제발 신고하지 마라. 제발 제발.
의사장.
저가요님이 쿨 도.
아, 까꿍. 공주님.
나 봤을 것 같은데? 전 상관없어. 어차피 3명 썰었어. 불 한 번만. 아니다 아니다. 이거 그거 아니다. 싸워 걸면은 분명히 그거다. 투명하고 가야 되겠다.
아, 왜 자꾸 꺼? 어?
썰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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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었다.
예, 위기 상황이어서 일단 신고를 했습니다.
썰어버렸다.
여기가 뚜모찌님이군요. 정비실이 뚜모찌님이고 다니님이 여기 보안실인데.
보안실.
아, 저가요님이 너무 수상합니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저가요님.
아, 캐거 맞다고 했잖아요.
아닌데?
요밍 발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예.
불이 꺼진 상황에서 제가 정비실을 올라가고 있는데 너무 수상한 사람 두 명을 다 봐가지고 도망치고 있었어요.
예. 아, 설마 소생님도 걸렸나?
농장 쪽으로. 근데 거기서 저가요님 목소리가 이거 쿨이 되나? 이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확실한 거 아닙니까?
그냥 달아 몰라.
그래서 <laughs> 의심이 너무 많이 됩니다.
네.
이 정도면 콜라인데 달아도 될 거.
지금 칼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를 못 써실던데?
칼직 죽었어요.
칼직이라고 밝힌 사람이 있습니다. 소생입니다.
어허.
칼직이라고 밝힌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금 칼직도 겹쳐 있긴 한데 요밍입니다. 칼직도 지금 겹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저가요님은 오, 왜 이래?
아니 맞다니까 왜 나 안 달아주냐고.
왜 안 달아?
이거 뭐야? 중립이 많은가?
왜 안 달아?
아하.
뭐지?
잠깐만, 코비님 이거 그거잖아.
수상합니다.
중립이잖아.
애매하네요.
어?
코비님. 아, 안돼! 아니.
오지 말라고.
코비님 썰어야 돼. 아, 좀 늦게 고쳐라. 늦게 고쳐라 제발. 어.
왜 안 키죠? 왜 안 키죠? 왜 안 키죠?
아, 이거 중립인 것 같아. 이거 코비님 때문에 안 끝나는 것 같은데 지금?
저가요님이 썰었어요. 칼춤을 막 추시는데?
확실해요 이번에.
제가 캐거라 했잖아요.
대담하시군요.
건티 셋 나오면 소름이겠는데?
설마 또 안 달리나?
장이 그 송골매가 있구만. 송골매가 있어.
이게
안 달리네. 큰일 났네.
야.
뭐야?
이야 재밌다 이 판.
아우 진짜 얄미워 죽겠네.
누구야?
호비를 썰어야 된다. 호비를 썰어야 돼. 이제 안 달릴 거거든요. 호비를 썰어야 돼. 호비만 썰면 끝이야. 3 잠깐만. 6명 있잖아. 아, 조금 더 썰긴 해야 되겠다. 일단 저기 소생님은 아예 그 의심을 안 받으시거든요.
송골매는 오리를 썰어라.
될까?
계속 전기를.
아, 나 투명 괜히 했다. 나 안 보이잖아.
아, 살려줘.
송골매 어딨어? 아, 괜히 숨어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심해서 이거 좀 저 잠깐만. 한번 썰어야 되겠다. 이제 좀 켤 때 됐거든요.
찾았어요. 아니 코비님. 아! 빡다님! 아, 이럴 줄 알았어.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좋았어!
오늘 제 거는 어이없습니다.
이럴 수가.
제 거는 어이없습니다.
야, 이거 대박이다.
와.
좋았다, 좋았다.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견제하려다가.
아.